사업자 이제 막 내셨죠? 앞으로 전화기가 불이 날 거예요. 어떤 전화가 오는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 전화 폭탄부터 시작합니다. 전화를 받고 나는 어 손님 오시나 보다 라고 했는데 광고해 드릴게요. 사업자 설립하셨죠? 뭐가 필요하지 않으세요? 이런 광고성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오게 되어 있어요. 어떤 곳은 사실 겁주는 곳도 있어요. 이거 안 하면 세금 폭탄 맞는다. 반드시 하셔야 된다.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절대 속지 마세요. 현금으로 하면 십 퍼센트 할인해드려요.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현금으로 받으면 증빙이 없어요. 그래서 세무적으로 내가 돈을 썼는데 비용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현금으로 바로 주지 마시고요. 카드를 사용을 하거나 계좌이체를 하거나 무조건 증빙을 다 남겨놓으셔야 유용하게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. 부고장이라든지 청첩장이라든지 기프트콘이라든지 자잘하게 쓰는 돈들이 있어요. 사업자를 처음 내시면 이런 걸 전혀 모르니까 모아두시지 않거든요. 이런 건 다 캡처로 해가지고 폴더에 따로 보관을 해 놓으셔야지 나중에 증빙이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알바분들을 많이 뽑으실 텐데 가끔 알바분들이 프리랜서로 삼 점 삼 퍼센트 해주시면 안 돼요? 라고 묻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해주시면 안 돼요. 삼 점 삼 퍼센트 떼는 게 회사 입장에서도 유리하고 알바분들 입장에서도 유리하긴 한데 실제 관계에는 일용직 근로이기 때문에 일용직 근로로 신고를 하셔야 돼요. 그러면 고용보험도 떼야 되고 소득세도 떼야 되고 이 금액들이 큰 것 같지만 나중에 만약에 그 알바분들이 나가서 고용보험공단에 신고를 하게 된다? 그러면 백 퍼센트 빼박이에요. 이거 보통은 잘 모르니까 현금 매출로 들어온 거를 합산해서 신고를 안 하시는 경우들도 많은데 그게 누적되면 나중에 통장을 열었을 때 세무조사가 나온다거나 문제가 될 수 있어요. 이것도 처음에 습관처럼 들여놓으셔야지 나중에 그런 행동을 안 하시기 때문에 현금 매출은 무조건 하면 안 된다. 신용카드라든지 법적 증빙으로 반드시 신고를 하셔야 된다는 거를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